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십사 장 묵상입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의 불신앙적인 보고는 백성을 절망에 빠뜨렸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려고 하셨지만 지도자들의 불신앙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훼손시켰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해야 합니다. 반역자들로 돌변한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와 아론 대신 새로운 지휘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소리를 높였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의 패역함에 진노하시며 심판하실 하나님의 임재를 감지하고 땅에 엎드렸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다운 땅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실 수 있는 분임을 강조하며 가나안 거민들을 우리의 밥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온 회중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치려 하는 동시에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회막 위에 나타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불신앙은 하나님의 불같은 진노를 불러왔습니다. 하나님은 백성을 전염병으로 치시고 그들보다 강한 나라를 이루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을 멸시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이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도 전능하심도 불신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백성을 전염병으로 멸하시겠다고 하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백성을 멸하시면 하나님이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갈 능력이 없어서 광야에서 죽였다고 여러 나라가 조롱할 것이라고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들을 용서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애굽과 광야에서 수많은 하나님의 이적을 보고도 열 번이나 하나님을 시험하고 불순종했던 자들과 하나님을 원망하고 멸시했던 자들은 결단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들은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도 들어가지 못하고 이제 삼십팔 년간 길고도 긴 방랑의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불신앙의 끝은 파멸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백성이 원망한 대로 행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겠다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말을 하나님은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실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이십 세 이상의 모든 백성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방황하다 죽을 것입니다.
우리는 불신앙적인 언행을 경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듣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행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원망과 불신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오며 스스로를 파괴할 뿐입니다. 광야 사십 년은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고 원망하고 불순종한 죄의 대가입니다. 백성에게 불신과 원망의 씨를 뿌린 정탐꾼들은 하나님이 내린 재앙으로 죽었습니다. 불신의 소리는 자신도 망하게 하고 공동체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불신앙을 철저히 경계해야 합니다. 가데스 바네아 반란 사건은 공동체에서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알게 합니다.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심판 소식을 들은 백성은 그제서야 자신들이 하나님께 얼마나 엄청난 죄를 범했는지를 깨닫고 뒤늦게 하나님의 약속에 순종하겠다며 유다 산지의 산꼭대기로 올라갔지만 비참한 패배를 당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했는데도 올라가라고 할 때는 가지 않고 가지 말라고 할 때는 오히려 갔습니다. 순종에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순종이 있는 곳에 임하시고 순종하는 자에게 역사하시고 능력을 베푸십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의 악평은 자신들과 공동체를 파멸시켰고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은 자신과 자녀들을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절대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과 소망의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